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차서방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오늘도 제네시스 G80 차량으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G80 차량 다양하게 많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요. 매일매일 업로드는 하고 있지만 조금씩 틀린 다양한 차량으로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오늘 선보일 차량은요, 제네시스 G80 3.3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럭셔리 등급의 추가 옵션 370만원 상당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사계절 안전운행 하실 수 있도록 4륜구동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선보일 차량의 특별한 점은요, 17년 11월 등록된 18년 형식의 차량으로서 17년 후반부에 등록된 차량부터는 18년 형식의 모델로서 그 전 모델과 틀린 부분 변경되어 출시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가장 크게 변경된 부분이라면 프리미엄 럭셔리에도 갖고 있지 않은 후측방 경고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준비가 되어서 출시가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 하나의 특이한 점은 주행거리가 92,000 정도 되었습니다. 92,000 정도 되었기 때문에 저희 사무실에서 매입을 해온 다음에 정식 센터에 방문하여 올 점검, 올 수리까지 받아온 차량입니다. 그렇다고 고객님들께서 구매하신 후에 신차 보증이 끝난 차량은 아닙니다. 5년 10만까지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 8,000km 정도 신차 보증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매하셔가지고 점검을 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운행 잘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사고 유무 또한 단순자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서 내외관까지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영상 또한 실매물 가까이서 꼼꼼하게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실차량 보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고요.
영상과 크게 틀리지 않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범퍼, 그릴, 본넷까지 보이신 것처럼 제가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가까이서 한번 천천히 한번 찍어 볼게요. 같이 봐주시면 정말 깨끗한 차량이구나 하고 느끼실 만큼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 흔한 돌팀, 붓터치 하나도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릴 또한 스크래치 파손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HID 헤드램프와 함께 LED 주간 주행등, 안개등 전방 감지기까지 자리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상태 또한 너무 깨끗하죠. 휠은 18인치 알로이 휠 준비되어 있고요. 휠 또한 거의 사용감이 없다고 보셔도 될 정도로 깨끗합니다. 타이어 tread는 한 40% 정도 남아있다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썬팅 상태는 전면 유리 포함해서 정말 짙은 농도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하부도 보셔도 하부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측면은 뭐 문콕 스크래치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죠. 뒤쪽 휠 보시면 뒤쪽 휠 또한 사이드 쪽에 약간의 사용감 빼고는요, 정말 깨끗한 상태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타이어 tread, 타이어 마찬가지로 한 40% 정도 남아있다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후방 감지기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3.3 H트랙 4륜 구동의 차량입니다. 트렁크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측면 또한 문콕 스크래치 당연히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조수석 뒤쪽 보시면 조수석 뒤쪽 휠도 또한 사이드 쪽에만 보이시는 것처럼 사용감 있습니다만 가운데 쪽은 깨끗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고요. 우측면 하단 부위 보시면 우측면 또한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우측면 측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당연히 문콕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조수석 휠 또한 사이드 쪽에만 약간 사용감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중고차 휠 보시면요, 사이드 쪽에만 사용감이 있는 경우는 가까이서 보면은 약간 신경 쓰일 수도 있지만 조금만 멀리서 봐도 사이드 쪽은 그렇게 잘 보이지도 않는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가운데 쪽만 깨끗하면요, 크게 복원까지는 안 하셔도 되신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함께 전동 사이드 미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보시면 승하차 하는 부분이라 약간의 주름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해짐 틀어짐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전자 파킹, 후측방 경고 시스템이 준비가 되어 있죠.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18년 형식이기 때문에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계기판 조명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paddle shift와 함께 전동 핸들 조향 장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매뉴얼 버튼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죠. 깨끗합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약 93,000 정도 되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all 정비, all 수리 받아온 차량이고요. 앞으로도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아주 선명하죠. 대시보드 또한 깨끗하고요. 블랙박스까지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블루링크 탑재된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풀 오토 공조기, CD 플레이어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패드 준비되어 있고요. 컵 홀더 부분 또한 깨끗합니다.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주차 감지기, 카메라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중고차 특성상 스마트키 하나인 차량도 많이 있습니다만 두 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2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죽 상태 보시면 승하차 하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주름이 거의 없죠. 2열 시트는 많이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바닥 또한 깨끗합니다. 조수석 walk-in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armrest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열선, 조수석 조절 버튼, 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다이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또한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부 헤드라인 보시면 보이신 것처럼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실외뿐만 아니라 실내까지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은 내일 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차량을 원하시면 댓글에 네이버 블로그 밴드 주소 남겨놨습니다. 방문하셔가지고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셔도 좋지만 신속한 답변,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카톡, 문자, 전화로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늦어도 부담 없이 연락 주셔도 괜찮습니다. 항상 늦게까지 업무를 보고 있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으로 신속한 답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사람, 믿음을 드릴 수 있는 사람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초심 잃지 않고 정직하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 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